나 세상에 내가 한 시간 교육받고 오는 사이에 이렇게 많이 잡았네. 참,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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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니 이 어르신이 평생 지금 몇 번 꽝을 치더니 빨리 따. 얼굴 안 찍어. 세상에 저 하나 꾸뚝 채워놨다. 지금 빙박 때린다고. 구더기 안 모자라 사장님?
어?
구더기 안 모자라 빨리 얘기해.
구들이 있어.
구더기 지금 이십 통 갖고 왔잖아 내가 팔라고. 벌써 몇 개 팔았지. 뭐 아니 구더기가 적게 들었어요 여러분. 하루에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는데 한 통 어림 반 프로씩도 없다. 네 통은 해야 된다. 세 통이나. 양이 많이 줄었어요. 내가 좋아하는 저 종종 구더기도 어쩔 수 없나 봐요. 저기 뭐야 저 한 통 저 아이고 구백 마리네 저거. 이야 지금 천 마리 채우기 작전이다. 어머나 너무 귀엽지 않아요? 두 대 놓고 아름다운 방울 꾸미고 하는 우리 최조사님께 너무 감사해요. 여기까지 와주셔서 너무 좋고 또 잡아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감사가 넘칩니다. 얼마나 좋아. 어르신 안 왔으면 내가 얼마나 속상한데. 그거 봐라.
갑니까?
되돌아 뭐 못 찾았고 되돌아오는 걸 내가 전화해갖고 막 뭐라 그랬잖아. 가야 된다고. 고맙죠? 즐겁죠? 응, 응. 또 사장님이 먼 거리까지 와주니까 또 감사한 거야. 아무리 빙어가 많고 좋은 터라도 와갖고 안 잡으면 빙어가 없는 거고 와서 잡으면 빙어가 맞는 거야. 그게 뭐야? 대물나라의 손님들의 장점이 뭐야? 먼 거리도 간다. 최여사가 가세요 하면 무조건 두 말도 없이 가. 이유 불문 간다. 무조건 간다. 왜? 최여사가 안내한테 고기가 반드시 나오거든. 네이지 버리고 평어지 버리고 어? 백현지도 버리고 금봉지도 버린다. 안지곡지 버린다. 대산지 버린다. 어디로 가냐?
다 버리고.
그렇지. 갈 데가 있지. 지금 이 시점에서 뭐하러 그런 데 가. 그거 뜨거운 거 다 끝났어. 네, 이쪽으로 옵니다. 대물나라에 들리면 무조건 여기 안내다. 한 시간 이상 거리 간다 생각하고 오시오. 오, 아니 지금 몇 마리째야 지금. 미치겠네 진짜. 그거 봐. 바늘빼기 사기 잘했지? 네, 응원드립니다. 아름다운 우리 최소사님께 파이팅! 어, 좋아 좋아.